1왕기상 4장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렉과 아이야는 서기관이요 아일루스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 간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부슨 제사장이니 왕의 보시오. 아이살은 국내 대신이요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간장을 둠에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호리오 마가스와 살빔과 벳세메스와 엘론벳 하나내는 벤데게리오, 아룹보세는 벤헤세시니 소고와 해벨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 돌 높은 땅온 지방에는 벤나비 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나과 무기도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당가에 있는 베스한온 땅은 아일루세 아들 바나가 맡았으니. 베스 안에서부터 아벨 모홀라에 이르고 용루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랏앗 나모세는 벤 게베리니, 그는 길랏앗에 있는 문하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높이장 있는 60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다비요 납달리에는 아이마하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로세는 후세의 아들 바나요, 이사가레는 바루아의 아들 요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이 아들 시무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온과 바산 왕 오게나라 길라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베리니그 땅에서는 그한 사람만 지방 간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게 됨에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늠 밀가루가 30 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 고르요 살찐 소가 열 마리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리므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다한에서부터 웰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솔로몬의 병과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만 2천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고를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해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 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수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끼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열1기상 5장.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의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와의 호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명을 벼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것이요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삭슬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자라는 자가 없나이다. 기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요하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백향욕 제목과 잣나무 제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받아라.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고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제목과 잣나무 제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루와 맑은 기름 20고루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침묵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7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이며 이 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3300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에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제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11기상 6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와를 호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와를 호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 0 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셋째 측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들 뽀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석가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둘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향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꽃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꽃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밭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온약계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십 규빗이요 너비가 2십 규빗이요 높이가 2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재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재단의 전부를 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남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그룹의 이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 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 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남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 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남나무로 만든 그두 문짝의 그룹과 종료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료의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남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두 문짝은 잔나무라이쪽 문짝도 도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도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의 그룹들과 종려와 핑 꽃을 아로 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색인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해 불월 곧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열왕기상 7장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 규빗이요 너비가 50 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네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뽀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한 줄에 1 5이요또 창틀이 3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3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줄을 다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3층으로 서로 마주보게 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옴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찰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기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기하고 큰돌곧 십규빗 되는 돌과 여덟 규빗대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큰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와의 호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지파 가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노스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노딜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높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두를만 하며 또노슬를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얼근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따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이요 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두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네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두 기둥머리에 있는 금을 곁곧그 머리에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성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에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또 바다를 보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만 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박은 바다를 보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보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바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것에 가는 백합파의 양식으로 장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밭을 담겠더라. 또 노스로 받침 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 수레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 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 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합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술에 각각 네높바키와 노축이 있고 받침술의 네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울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하하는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술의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대게 반원형으로 오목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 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 축은 받침 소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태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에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방규빗이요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에와 연결되었고 버팀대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료나무를 아로 새겼고 또그 둘레에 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술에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로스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밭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받침술에 위에 각각 물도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술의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람이 또 물도멍과 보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꼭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곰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곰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매 그물에 두 줄식으로 기둥 위에 곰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00개와 또열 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12마리와 속과 부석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노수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숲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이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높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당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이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장과 불집게며 또 정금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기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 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